어, 많은 분들이 잘 아시고 계시지만 아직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미스테리랜치의 대형 배낭, 그러니까 뭐 글래시어, 티백, 그리고 이 테라플레인 팔십이 리터 같은 경우에는 이 헤드 부분을 분리해서 정찰용 배낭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쉽게 말해서 이 큰 배낭을 작은 배낭으로 다시 만드는 것을 말하는데요. 방법은 간단합니다. 이 헤드 부분을 떼어낸 다음에 뒤에 등판 부분, 그러니까 요크 부분을 떼어서 같이 결합하면 되는 방식입니다. 일단 이렇게 체결되어 있는 것을 다 풀어주시고 이 부분도 풀어주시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결속되어 있는 부분들을 풀어줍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일단 헤드 부분이 분리가 되고요. 다음은 이 등판 부분을 분리해 주셔야 됩니다. 어, 등판 부분을 분리하시기 전에는 이 등판 부분이 어느 위치에 결속이 되어 있었는지 확인을 하시는 것이 좋고, 그래야 다시 다음에 결합할 시에 똑같은 위치에 결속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부분을 이렇게 빼주시고 이 부분도 풀어주셔야겠죠? 자, 이렇게 전부 분해를 해주신 다음에는 배낭의 메인 부분은 치워주시고, 자, 이 작은 포켓 안쪽을 보시면 이렇게 벨크로가 있는데요. 이 부분을 이렇게 열어주시고 결속할 끈을 꺼내주신 다음에 이 요크 부분을 이 부분에 넣으시면 됩니다. 음, 넣으실 때는 들어가기 쉽게 되도록 일단 이렇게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이 요크 부분을 넣어줍니다. 자, 넣어주신 다음에는 등판 플라스틱을 다시 이렇게 빼주시고요. 이 부분에 다시 넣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이 스트랩을 결속해 주시면 됩니다.
마찬가지로 반대쪽도 스트랩을 결속해 주시고요. 그리고 윗부분도 결속. 자, 이렇게 하면 대략 한 십오 리터 정도 될 거예요. 그 정도 사이즈의 배낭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